잠시 대기를 하는 사이에 이렇게 창밖을 보고 왔더니 여전히 하얀 눈이 쌓여 있더라고요. 오늘 출근길은 조금 서둘러서 나오시는 게 좋겠습니다. 레이더 영상을 보시면 지금 서해상에서 만들어진 눈구름대가 유입되면서 중부지방을 지나고 있는데요. 현재 서울과 수도권 또 강원 영서를 중심으로 눈이 오고 있고 남해안과 제주도는 비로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 눈은 중부지방 중심으로 아침까지 이어지다가 차츰 소강 상태에 들겠고요. 오후에 다시 시작이 되겠습니다. 오늘 예상되는 눈의 양은 서울은 1cm 안팎으로 그다지 많지는 않겠습니다만 현재까지 이미 0.3cm가 쌓여 있습니다. 출근길 교통안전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오늘 강원 중북부 지방에는 최고 5cm, 경기 북부와 강원 영서 지방도 최고 3cm가량의 눈이 예상됩니다. 오늘 출근길 추위는 한결 덜하겠습니다. 현재 기온 영하 2.1도로 시작하면서 어제보다 4도가량 올라있고요. 낮에는 영상권으로 오르긴 합니다만 공기는 내내 차갑게 느껴지겠습니다. 눈이 오는 가운데 지금 서울 등 서쪽 지방에는 미세먼지까지 머물고 있어서 호흡기 관리에도 주의를 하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상센터였습니다.